네, 지금 네, 커피를 로스팅하고 있습니다. 네, 이 기계는 아주 좋아요. 네, 딱 내놓으면 그냥 지가 알아서 이렇게 로스팅이 됩니다. 초점, 초점 잡혀. 네, 안으로 조금만 스피커 쳐서, 아, 잘 보이나요? 아, 좀 보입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로스팅이 됩니다. 아, 네, 이렇게 다 됐으니까 열어보겠습니다. 오, 오, 너무 탄다? 네. 약간, 약간 탄 것 같기도 하고. 잘 탔네. 네, 이 정도면 잘 됐습니다. 네. 네, 이건 버리고. 오. 네, 아, 색깔 잘 나왔어요. 네. 그 다음에 이 기계는 이 안에 보면, 음, 이렇게 찌꺼기가 별도로 모여요. 그러면 이걸 갖다가 버리면 됩니다. 어떻게 버리냐? 이걸 이렇게 하고, 잠깐만, 오른손 손을 바꿔서 이렇게 꼽아요. 꼽아라. 그래서 이렇게 놔라. 아, 잘 빠져야 되는데. 자, 이걸 이렇게 빼요. 음. 어휴. 나왔죠? 이렇게 빼서 이거는 갖다 버리면 돼요. 잠깐만 버리고 올게요. 이렇게 찌꺼기가 쫙 모여있죠? 네, 이렇게 버리고 나머지는 청소기로, 청소기로 좀 빨아들이면 근데 너무 뜨거우니까 가면, 아, 약하다. 청소기가 약하니까 좀 이렇게 깨끗이 청소를 한 다음에 그냥 이거는 꽂아주면 됩니다. 네. 이렇게 넣고 이렇게 빼고, 이거는 뭐 별거 없어요. 이렇게 한 다음에 다시 얘를, 네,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돼요. 얘를 넣고 다시 이런 식으로, 어, 역광이라 잘 안 보이네. 이런 식으로 하고, 네, 뚜껑만 이렇게 딱 해주면 얘는 세팅이 끝납니다. 얘는 좀 식혔다가 얘는 좀 식혀가지고 담아서 먹으면 됩니다. 네.
이것은 한 두 가지 이상을 섞는데 세 가지씩 섞어서 먹었었는데 오늘은 두 가지밖에 안 남아서 뭐 남았었냐 하면 이게 뭐냐, 이디오피아 시다모하고 케냐, 아, 시다모하고 케냐만 남아서 네, 조금씩 마무리를 했습니다. 나머지는 또 사야 돼요, 생두를. 네, 이상으로 음, 커피 로스팅 하는 법을 약간 정리해서 찍어 봤습니다. 네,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, 여기다가 이렇게 담으면, 담아서 오.